축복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이곳에 모인 주의 거룩한 자녀에게 주님의 기쁨과 주님의 사랑이 충만하게 충만하게 넘치기를 축복합니다. God bless you. God bless you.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이곳에 모인 주의 거룩한 자녀에게 주님의 기쁨과 주님의 사랑이 충만하게 충만하게 넘치기를 축복합니다. God bless you. God bless you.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와, 우리 친구들 마음속에 예수님의 사랑과 기쁨이 싹 트고 있나요? 우리 다 같이 싹튼에 힘차게 찬양해봐요.
싹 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싹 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밀려오는 파도처럼 내 마음의 사랑이 싹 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싹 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기쁨이. 싹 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기쁨이. 밀려오는 파도처럼 내 마음의 기쁨이 싹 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기쁨이. 싹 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감사가 싹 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감사가 밀려오는 파도처럼 내 마음의 감사가 싹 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감사가.
와, 우리 영아부 친구들, 예수님의 사랑은 크고 깊고 넓고 아주 놀라운 사랑이래요. 우리 다 같이 이런 예수님의 사랑을 함께 찬양해요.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오 크신 사랑. 하늘 그보다 높고 바다 그보다 깊고 우주 그보다 넓은 오 크신 사랑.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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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신 사랑. 하늘 그보다 높고 바다 그보다 깊고 우주 그보다 넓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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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신 사랑. 하늘 그보다 높고 바다 그보다 깊고 우주 그보다 넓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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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신 사랑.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예배자로 부르셨어요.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언제든지 하나님을 기쁘게 예배하는 우리 영아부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예배자입니다. 함께 고백할게요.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거룩한 주일에 영아부 예배를 드리게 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예배를 위해 애쓰시는 목사님 가정과 선생님들을 기억해 주셔서 지혜를 더하여 주시고 크신 복으로 함께해 주세요. 오랜 기간 동안 만나지 못하고 모이지 못하는 저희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속히 대면 예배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베트남 최대 명절인 뗀 연휴에 한국에 가지 못해도 친지분들께 안부를 전하며 서로에 대한 관심을 표현하고 주님 사랑을 전하게 도와주세요. 뗏이 지나고 나면 속히 학교도 가고 영아부 예배도 열리게 도와주세요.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지길 원하고 소금과 빛으로 복된 삶을 살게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지퍼를 쭉, 지퍼를 쭉. 이것은 성경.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 아멘.
귀한 말씀에 뽀뽀 쪽쪽쪽, 마음속에 쏙, 마음속에 쏙. 우리 친구들 하나님 말씀 들을 준비 됐나요? 네, 좋아요. 그러면 우리 다 같이 목사님을 큰 소리로 불러볼게요. 하나, 둘, 셋. 목사님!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짠짠! 우리 세뱃돈 뜯어보자.
그래, 좋아.
예, 나는 오십만 원.
어, 나는 이십만 동. 응, 나는 십만 동. 왜 언니만 맨날 많이 가져?
나는 언니니까 그렇지.
나도 언니인데. 나는 맨날 막내하고 조금 받아. 힝. 그거 좀 같이 쓰자.
싫어, 내 거야.
아, 속상해, 속상해.
에이, 나라.
속상해, 속상해.
내, 내 거야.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아빠가 이렇게 세뱃돈도 줬는데 싸우고 싸우고 또 싸우고. 그래도 아빠는 너희들을 사랑한단다.
우리를 왜 사랑하지?
친구들, 친구들이 싸우고 고집 피우고 욕심 부려도요, 우리 하나님은 우리 친구들을 여전히 사랑하신대요. 우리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이 우리 친구들을 어떻게 사랑하는지 우리 한번 알아보도록 해요. 우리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말씀 속으로 출발!
말씀 속으로 출발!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드셨어요. 그리고 말씀하셨어요.
여기에 있는 모든 나무의 열매는 먹어도 된단다. 하지만 선과 악을 알게 하는 이 나무의 열매만은 먹지 말거라.
아삭아삭 꿀꺽. 그런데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열매를 먹고 말았어요. 아담과 하와의 마음에 죄가 생겼어요. 죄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지 않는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아담과 하와를 사랑하셨어요.
사랑한다. 사랑한다.
하나님께서는 아담과 하와에게 가죽옷을 만들어 입히셨어요. 사람들은 점점 하나님을 떠나 죄를 지었어요. 죄로 인해 하나님과 사람들 사이가 막혔어요. 사람들은 하나님께 예배하지 않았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사람들을 사랑하셨어요.
사랑한다. 사랑한다.
하나님은 죄를 지은 사람들을 위해 아들 예수님을 보내주셨어요.
사랑한다. 사랑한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셔서 하나님께로 가는 길을 열어주셨어요. 그 길은 바로 예수님이에요. 예수님을 믿으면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어요. 예수님을 믿으면 하나님의 사랑을 알 수 있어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별이, 해강이, 하다, 지우, 하준이, 서윤이, 서진이, 은우, 무엘이, 권이, 재호, 에리, 지온이, 의연이, 우진이, 너희들을 사랑한다. 사랑한다.
하나님께서는 다윗반, 한나반, 바울반 친구들 모두를 사랑하세요.
친구들, 잘 봤나요? 우리 하나님의 사랑은 이렇게 큰 사랑이래요. 바로 오, 이만큼 크대요. 친구들, 우리도 그 하나님께 사랑의 고백을 한번 해볼까요? 지금 따라해보세요. 하나님,
하나님
사랑해요.
사랑해요.
우리 다시 한번 해볼까요? 하나님,
하나님
사랑해요.
사랑해요.
네, 너무 잘했어요. 하나님도 여러분을 너무너무 사랑하신대요. 우리 그 사랑 안에서 우리 한 주도 승리하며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이 되길 바래요. 샬롬.
시작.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리라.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리라.
누가복음
누가복음
십사 장
십사 장
십오 절 말씀.
십오 절 말씀.
아멘.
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리라. 요한복음 십사 장 십오 절 말씀. 아멘. 우진이도 아멘. 아멘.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리라. 요한복음 십사 장 십오 절 말씀. 아멘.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리라. 요한복음 십사 장 십오 절 말씀. 아멘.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리라. 요한복음 십사 장 십오 절 말씀. 아멘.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리라. 요한복음 십사 장 십오 절 말씀. 아멘. 아멘. 맨. 맨. 샬롬. 샬롬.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리라. 요한복음 십사 장 십오 절 말씀. 아멘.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리라. 요한복음 십사 장 십오 절 말씀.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